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9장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우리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5장 6절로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13페이지입니다. 사도행전 15장 6절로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몬이 말하였으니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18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바른 선택과 결정의 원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선택과 결정을 하게 됩니다. 어떤 선택과 결정은 우리의 삶에 별 다른 영향을 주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주부들이 가족을 위해 무슨 반찬을 할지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이나 점심시간에 무엇을 먹을 것인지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은 어떤 선택과 결정을 하든 우리의 삶에 별 다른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반면에 어떤 선택과 결정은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대학을 진학할 때 어떤 과, 어떤 전공을 선택하고 결정하느냐에 따라 직장과 취업, 그리고 생계 문제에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배우자를 선택하는 것도 일평생의 삶을 결정하는 너무나 큰 영향을 주죠. 신앙과 진리에 대한 선택과 결정은 영원한 삶을 결정하고 영원토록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러므로 바른 선택과 결정을 내리는 지혜와 분별력이 우리에게 요구됩니다. 이에 관해 오늘 말씀을 통해 바른 선택과 결정의 원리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사도행전 15장은 예루살렘에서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모인 총회의 모습입니다. 총회가 모이게 된 중요한 안건이 있습니다. 무엇인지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데려왔다는 이 표현은 그들이 유대인 출신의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안디옥 교회를 방문해서 형제들에게 가르친 내용이 무엇인가요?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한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로 인해 안디옥 교회의 사역자인 바울과 바나바가 그들과 적지 않은 격렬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났습니다. 왜일까요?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그들의 가르침이 구원의 진리를 왜곡하고 허무는 심각한 잘못을 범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관해 10절 말씀에 보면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는 것이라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 멍에로 인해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고 예루살렘 총회는 인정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구원의 진리를 왜곡하고 허무는 거짓 가르침은 우리가 능히 매지 못하는 멍에를 매게 하고 그로 인해 영적으로 괴로움과 마음의 혼란을 초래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갈라디아서 1장 8절에 보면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의 다른 복음, 구원의 진리를 왜곡하고 허무는 거짓 가르침에 관해 저주를 선포하며 매우 강하게 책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참된 자유를 엿보고 그 자유를 빼앗고 영적으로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함으로 우리를 또다시 종으로 삼으려는 악한 그러한 계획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예루살렘 총회가 모이게 된 중요한 안건도 구원의 진리를 왜곡하고 허무는 거짓 가르침 때문이었고, 이에 관해 6절 말씀에 보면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많은 변론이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내린 결정은 11절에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고, 유대인과 이방인 모든 사람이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참된 구원의 진리를 총회가 채택하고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어떤 결과가 초래하게 되었는지 30절과 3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안디옥에 내려가 무리를 모은 후에 편지를 전했습니다. 예루살렘 총회의 결정을 전했습니다. 그 내용은 모든 사람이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참된 구원의 진리를 전했습니다. 그 결과 읽고 그 위로한 말을 모두가 기뻐했습니다. 교회의 바른 결정은 그 소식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바른 선택과 결정을 하게 되면 그것이 우리의 삶에 참된 평안과 기쁨을 주게 됩니다.
그렇다면 예루살렘 총회는 많은 변론이 있었던 문제를 어떻게 바르게 결정할 수 있었는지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바른 결정에 영향을 주었던 것은 베드로의 말입니다. 7절과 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라고 베드로는 말했습니다. 베드로의 말에 강조점, 강조한 것이 무엇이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방인들로 하여금 복음의 말씀을 듣고 믿게 하시려고 베드로 자신을 택하시고 사용하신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 베드로는 증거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도 동일한 성령을 부어주셨다고 베드로는 증거했습니다. 그로 인해 베드로는 9절에 보면 그들이나 우리나 하나님께서 차별하지 않았다고 그는 증거했습니다. 이를 통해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든 사람이 주의 은혜로 구원받는 진리를 베드로는 증거했습니다. 이에 관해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할 내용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12장에 보면 헤롯 왕이 교회 지도자들을 박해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야고보는 칼에 죽임을 당하였고 베드로는 옥에 갇혔습니다. 내일이면 죽임을 당하게 되는데 그 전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베드로는 그 감옥에서 구출되게 됩니다. 그리고 교회들에게 안부를 전하고 베드로는 12장에서 자취를 감춥니다. 그런데 오늘 예루살렘 총회에 베드로는 또다시 나타나서 이 예루살렘 총회 구원의 진리를 결정하는 정말 중요한 문제에 베드로는 하나님의 편에서 정말 중요한 증인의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핍박하는 그 환난의 때에 왜 베드로를 그 감옥에서 놀랍게 하나님을 구원하셨는가? 바로 교회가 구원의 진리에 관해 중요한 결정을 함에 있어서 베드로의 이 증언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베드로의 삶에 섭리하시고 역사하셨던 것이죠. 두 번째 바른 결정에 영향을 주었던 것이 무엇인지 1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해 말하는 것을 들었다라고 증거합니다. 바나바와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선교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이방인 중에 행하신 표적과 기사를 통해 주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구원의 진리, 복음의 역사를 선교 현장의 경험을 통해 예루살렘 총회에 있는 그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이방인에도 동일한 이 구원의 은혜를 베푸셨다고 그들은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른 결정에 가장 중요한 영향을 주었던 것이 있습니다. 무엇인지 15절과 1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선지자들의 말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다라고 예루살렘 총회 지도자인 야고보가 이 말을 했습니다. 베드로의 증언을 들었습니다. 바나바와 바울 사도의 선교 현장에 관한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그 모든 이야기를 듣고 야고보는 이 모든 것이 선지자들의 말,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한다라고 말했던 것이죠. 베드로를 통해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가했던 그 하나님의 역사가 선지자를 통해 주셨던 이방인에게 주의 복음을 전가한다는 그 말씀과 일치하고, 바나바와 바울을 통해 이방인들 가운데 복음을 전했던 그 귀한 선교의 역사도 하나님께서 성경에 기록한 모든 이방인들에게 주의 복음이 전거된다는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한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바로 주의 은혜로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이 바른 구원의 진리를 결정하게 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제 주일날 베트남 선교사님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결정하고 인도함을 부름에 있어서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의 삶에 역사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을 가장 결정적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죠. 우리의 개인의 영적인 경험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주신 놀라운 은혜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그것이 바른 것인지 우리는 바르게 분별하는 것이 참 중요함을 깨닫게 됩니다. 6월 한 달도 우리가 어떤 선택과 결정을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바른 선택과 결정을 통하여서 주 안에서 참 평안과 참 기쁨을 누리는 복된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예루살렘 총회가 주의 은혜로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참된 구원의 진리를 결정함에 있어서 베드로의 증거와 바나바와 바울 사도의 선교 현장의 역사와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바른 결정을 한 것을 기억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6월 한 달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바른 선택과 결정을 통해 하나님 주시는 참된 평안과 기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6월에는 통사 목사 청빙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후보자를 선발하는 중요한 선택과 결정이 있는데, 이 부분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모든 청빙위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를 따라 바른 선택과 결정을 통하여서 이 결정이 주의 교회 하나님 주시는 참된 기쁨과 평안의 역사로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 아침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따라서 우리의 삶에 수많은 선택과 결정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 어떤 선택과 결정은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결정하든 별 영향을 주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선택과 결정은 영원한 삶을 결정하는 하나님 너무나 중요한 결정들이 있는데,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를 따라 바른 선택과 결정을 하고 주님 안에서 하나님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베드로를 통해 역사하신 하나님, 바나바와 바울의 사역을 통해 역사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말씀을 통하여서 예루살렘 총회가 바른 결정을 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주의 교회가 통사 목사 청빙에 대하여 하나님 아버지 후보자를 선발하는 중요한 선택과 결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20년 전 주의 교회가 담임 목사를 구할 때 기도하여 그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의 승리와 하나님의 역사를 감사합니다. 이번에도 주께서 주의 교회 가운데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청빙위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말씀의 원리를 따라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서 바른 선택과 결정을 통해 교회를 향한 합당한 후보자들이 선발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연약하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행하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선하게 인도하시고 도와주심을 믿습니다. 이를 행하시는 하나님, 그 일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주의 뜻과 말씀의 원리를 따라 하나님 아버지 바른 결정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6월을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을 축복하시고 직장을 축복하시고 생업의 현장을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6월 한 달 동안 다양하게 함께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떤 선택과 결정을 할 때에 성령께서 지혜를 주시고 분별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바르게 선택하고 결정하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이 시간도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기 원합니다.